괜찮아, 괜찮아. 여기에서는 갑시다. 와우. 근데 이거 보스 가능할까? 보스? 보스가 가능할까요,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지 않아요? 갑시다. 처음에는 돌진해도 상관이 없을 거야. 왜냐면 나는 돌진해도 깰 수 있으니까. 문 억하지. 아니, 문, 문 가능해. 어, 어, 나는 돌진해도 깰 수 있으니까. 아, buff, buff, buff. 오케이. 와, flag 세워드릴까요? 아니요. 안 해도 충분히 <laughs> 잘 죽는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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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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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Wow! Wow! Wow, wow, wow. Wow, wow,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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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어떻게 살았지? 와, 어떻게 살았지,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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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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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니, 저거 왜 안 맞아? 오케이, 버프. 버프는 필수. 이거, 이거 한 명 돌진 가능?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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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좀. 돌진, 나이스. 자, 여기에서 누구 돌진, 그 누가 제가 될 겁니다. 여기서 돌진만 성공하면은 깨, 깬다고 봐도 되지. 제발. 앞에 아무것도 없기를. 와! 아, 아니. 야, 위로. 키 인식이 뭔가 느려. 랄랄라. Wow, wow, wow. 많다, 많다. 오. 야, 나 혼자 아니구나. 와, 잠시만, 이거. 도둑이 메딕을 살려, 메딕. 메딕을 살려. 오, 부딪혔다. 메딕 살렸어? 오케이, 다행이다.
와, 와, 아, 놀래라. 오케이, 나이스. 어우, 메딕 둘 넣은 걸 잘한 것 같아. 와우. 오. 아니, 아니, 어떻게 좀 잡아봐. 와! <laughs> 버프를 받고 바로 부딪혀버렸네. 들어갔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오케이. 와, 진짜 안전하게 나이스. 후. 자, 여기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돌아, 돌아, 돌아. 빙글빙글 돌아. 빙글빙글 돌아. <laughs> 여러분, 빙글빙글 돌아. 문을 돌아. 오케이. 어, 힘들다. 자, 벽에 부딪혀주고 올라오면서. 오. 앞에, 앞에 박스 조심. 무조건 조심. 버프 받아주고. 저거. 우와, 우와, 우와. 앞에 가지를 못하겠어, 왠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야야야, 그거 가져가면 어떡해. 야, 서퍼 너무 무서워. 와, 와, 와. <laughs> 야, 야, 이걸. 오케이, 나이스. 어, 좋아요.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Nice! Nice, nice. 오. 오, 벽에 부딪혀, 일단. 안전하게. 아, 너무, 너무 빡센데? 여기, 여기서도 나오니까 조심해야 돼. 어, 쌀, 쌀뿐이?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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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문, 문이 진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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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돌아, 돌아. 그렇지. 빙글빙글 돌고 돌아. 차, 차, 차. 아, 이걸, 이걸 실패를 한다고? 어? 야야야, 나, 나. 아, 어떡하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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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명이 어그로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내가 끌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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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와, 이걸 이걸 살아? 이걸 산다고? 아, 이거 잠시만. 안돼 안돼 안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한 명이 어그로 제발. 안돼. 가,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너무 힘들어. 야, 진짜 최고네. <laughs> 어, 최고야 최고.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여기에서는 갑시다. 와우. 오. 굉장히 무서워. 굉장히 굉장히 엄청나. 와, 같은. 와. 오, 저리가 저리가. 오, 몰려오면 안돼, 몰려오면 안돼, 몰려오면 안돼, 몰려오면 안돼. 오, 몰려 몰려오면 안돼. 몰려오지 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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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오지마, <laughs> 몰려오지마. 무서워. 와, 무서워. 나이스. 어, 좋아요. Good, good. 아우, 이지. 후. 어, 서퍼. 오, 잠시만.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여기에서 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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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안 돼! 아, 마지막, 마지막을, 아, 이걸. 오, 저 생지. 오케이, 좋았어. <laughs> 야, 이거 재밌네. 스킵. 오케이. 아, 선 넘네. 와, 이건 피하고.
계속 돌아야 돼. 어디야? 피하고, 피하고. 허허허허. 오케이! 안돼! 아니, 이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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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출 수가 없는, 멈출 수가 없어. 와, 피해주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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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하나, 둘, 피해주고. 와, 와, 와. 자, 구석! 좋았어. 자, 한 번 더. 야, 잡히겠는데, 보스? 벌써 반피인데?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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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피해주고. 위로 피해주고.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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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아, 네! 자쿵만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 사쿵, 사쿵, 사쿵. 일쿵, 이쿵, 삼쿵, 사쿵! 어, 다 피했다. 뭐야, 메딕 다 죽었는데? 야, 메딕 다 죽었어! 자식아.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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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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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쿵. 이쿵. 아, 야, 이거, 이거 렉이야, 이거. 와, 렉이야. 아.